다음 주 증시 일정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이죠. 문현진의 주식 캘린더 시간입니다. 어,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알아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미리 대응할 수 있고 뭐 단타도 할 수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찾기 힘드시잖아요. 그거 제가 하루에 오 분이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대응 전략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입니다. 칠월 십팔일 월요일에는요, 더블유에이치오 국제보건기구죠. 어, 거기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원숭이 두창 긴급회의를 재소집한다고 합니다. 이 원숭이 두창이 점점 이렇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또 팬데믹으로 규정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예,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요즘 코로나도 재확산이 되어가고 있고 변이도 나오고 있는 과정이어서 좀 뒤숭숭한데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면 별로 좋은 건 아닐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저런 내용들이 기스-, 지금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질병 관련주 여러분들 물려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조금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을 잘 짜주시길 바라겠고요. 칠월 십구일입니다. 십구일에는요, 뭐, 일, 뭐, 옐런 의장이죠. 미국 예, 재무장관인데요. 옐런 의장이 방한을 한대요. 십구일과 이십일 이렇게 해서, 어, 방문을 해가지고 뭐 사실 이런저런 이야기, 금융협력 이야기라든가 환율 문제 이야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좀 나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일단 방한 그룹, 방한 기간에는 엘지그룹이라든가 뭐 이런 뭐 대기업들도 좀 방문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관련 쪽으로 해서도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앞으로 가야 할 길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당장 눈앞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몇 년 후까지도 내다보았을 때 영향을 줄 수 있는 큰 사안들이 결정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관심 가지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금속노조 파업이 있다라고 하네요. 일단 뭐 금속노조 사실 쌍용차 이야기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우리나라 이제 철강 관련 이야기, 조선산업 이야기들, 자동차 관련 이야기들, 부품산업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기업인데 사실 금속노조가 지금 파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뭐 노동 중심으로 산업을 전환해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이렇게 내뱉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노동자의 입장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파업을 하는 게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업이 잘 되길 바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이제 뭐 정치적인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바라보고 객관적으로 본다면은 그냥 기업에는 안 좋다, 그냥 그게 팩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금속 노조 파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주식 주가에는 별로 영향이 좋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을 조금 짜시길 바라고 원만하게 뭐 모든 것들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십일 일입니다. 이십일 일은요, 유럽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결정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유럽 중앙, 중앙은행도 금리 결정할 것 같은데, 어, 이번 수요일이죠. 수요일에 영 점 오 퍼센트 금리가 올라갔잖아요. 한국은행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유럽도 올리지 않을까. 전 세계적으로 약간 빅 스텝이라고 하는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은 뭐 예고된 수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저런 내용들이 또 전 세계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금리가 올라가는 것은 별거 아니지만 이게 올라갔을 때 생기는 부채, 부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 점들 생각해보면 조금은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에는요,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우리나라인데요. 오전 여섯 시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주식시장 전에 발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자 물가 지수가 어떤가, 올랐는가 내렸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다음 금리 인상 결정에 또 중요한 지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르지 않기를 바라면서 또 지켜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첫 국산 전투기가, 어, 뜬대요. 이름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라고 하는데요. 어, 이게 이제 칠월 이십이일에 첫 비행이 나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얼마나 잘 되냐에 따라 가지고 한국 항공우주라든지 항공산업들 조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거기에 납품하는 방산 관련 기업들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쪽으로도 뭐 위성 발사한다, 우리나라 뭐, 어, 지금 위성을 성공했다 해가지고 급등 나왔을 때 샀다가 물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나. 그래서 너무 이렇게 상심하고 계시지 마시고 요때 움직인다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로서 이용을 해보셔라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어떻게 보면 굵직한 뉴스들이 있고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뉴스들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조금 심각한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럽은행, 뭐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방한, 뭐 옐런 의장 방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저는 주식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가벼이 여길 만한 내용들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오는 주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어, 방향, 이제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큰 목적지를 향한 어떤 약간 등대 같은 역할을 할 만한 뉴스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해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주식 캘린더 시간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